현미는 백미와는 다르게 쌀눈과 미강층이 그대로 남아있어 영양성분이 풍부한데요. 이러한 현미의 장점들을 알아보고자 합니다. 현미밥 먹으면 소화가 안 되던데 왜 그런가요? 현미밥을 처음 드시는 분들이 많이 하시는 질문 중 하나입니다. 현미쌀 자체가 거친 식감이기 때문에 씹는데 오래 걸리고 이로 인해 소화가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하지만 이는 잘못된 상식이랍니다. 현미 안에 들어있는 식이섬유소인 피틴산이라는 성분이 위액 분비를 촉진시켜 오히려 소화 흡수를 도와준답니다. 또한 현미 속 섬유질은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운동을 활발하게 해주기 때문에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이에요. 현미밥 어떻게 먹는 게 좋은가요? 현미밥 맛있게 짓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먼저 현미를 깨끗이 씻은 후 물에 담가 일 시간 이상 불려줍니다. 그리고 밥물은 평상시보다 적게 넣어주고 압력밥솥보다는 전기밥솥을 이용해서 지어주는 게 좋아요. 마지막으로 뜸 들릴 때 소금을 약간 넣어주면 현미 특유의 씁쓸한 맛을 잡아줄 수 있답니다. 현미 다이어트 되나요? 다이어트 하면 떠오르는 음식 중 하나가 바로 현미밥이죠. 현미밥은 흰쌀밥에 비해 포만감이 크고 혈당 지수가 낮아 살이 찌는 것을 막아준다고 알려져 있는데요. 실제로 현미밥 백 그램당 열량은 백사십삼 킬로칼로리로 쌀밥은 백 그램당 백사십오 킬로칼로리로 비슷하지만 지아이 지수는 오십오로 절반 수준이라 체내 흡수 속도가 느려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된답니다. 도움이 되셨나요? 감사합니다.